자, 얘 하나하나씩 해볼게. 음, 일단은 우리 잘 모르겠을 때는 일부터 대입하는 거밖에 없지. 그래서 로그 오에 로그 이에 삼. 맞아? 이 집어넣으면 로그 오에 로그 어, 삼에 이 집어넣는 중 사. 자, 그 다음에 더하기 땡땡땡 삼십까지 넣으라 그랬으니까 로그 오에 로그 삼십일에 삼십이 됐지. 자, 그럼 우리가 로그는 다 로그 더하기는 다 곱하기로 바꿀 수 있잖아. 그지? 더하기는 곱하기로 바꿔볼게. 로그 이에 삼 곱하기 로그 삼에 사 곱하기 땡땡땡 여기 밑이 오고 됐어? 그래서 얘는 로그 삼십일에 삼십이 이렇게 되는 것까지 이해되지? 그러면은 우리가 로그 에이비, 로그 비에이 요런 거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는 거 기억나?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. 왜 그랬냐면 얘가 로그 에이분의 로그 B 밑변환 하면 얘는 로그 B분의 로그 A 뭐 이렇게 돼서 얘가 사라졌었어. 이런 식으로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. 그지? 응. 그러면은 그거에 의해서 그거에 의해서 얘 계산을 해주면 얘는 로그 오에 삼, 삼 사라지고 사 사라지겠지. 이렇게 사라지겠지. 남는 거 로그 이에 삼십이. 삼십이는 이의 오승이니까 얘는 로그 오의 오라서 얘는 일 이렇게 돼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얘 요거일 때 요거 값을 구하래. 음, 뭐야? 얘는 일부터 잘 모르겠으니까 집어넣어 보자. 일에 에이 원 빼기 에이 투, 그 다음에 이에 뭐냐? 에이 투 빼기 에이 쓰리, 삼에 에이 삼 빼기 에이 사 더하기 땡땡땡 구십구 집어넣으면 구십구에 에이 구십구 빼기 에이 백 이렇게 되겠다. 자, 잘 보면 얘는 에이 원에 에이 투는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두 개니까 더하기 에이 투지. 에이 쓰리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두 개에다가 다시 더하기 세 개니까 그냥 더하기 삼이 돼. 에이 삼이 돼. 그지? 마찬가지로 얘도 해서 A에 어, 구십구 요렇게까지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지금 더 이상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지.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짝을 이뤄가면서 다 하나씩만 남는데 마지막 얘는 어쩔 수가 없어. 여기까지 이해됐지? 어, 그래서 알려준 건가 봐. 자, 해볼게 그럼. 어, 에이 일부터 구십구까지 더한 거는 여기서 십육이라고 알려줬네. 그치? 그 다음에 빼기 구십구에 에이 백도 알려줬어. 십일분의 일. 약분하면 구인 거 알겠지? 십구, 아니 십육 빼기 구 얼마게? 칠인가? 됐어?
응.
응.
그 다음에 음, 요거가 성립할 때 얘를 구하래. 그럼 얘는 이런 애들은 살짝 끊어줘봐. 더하기 부분에서. 요렇게. 그지? 그래야 좀 잘 보여. 그럼 우리가 앞에 있는 거부터 할게. 앞에 있는 거 일, 이, 삼, 엔 마이너스 일, n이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그냥 k 요렇게 써주면 돼. 근데 얘는 뒤에 있는 애들 볼 건데 얘네는 어떻게 되냐면 어, 얘는 거꾸로 가는 건 보이잖아. 근데 얘를 일반식으로 만들려면 그게 조금 어려워. 그래서 이럴 때에는 그냥 초항. 초항이 뭐냐면 첫 번째 n이야. 그 다음에 공차가 얼마냐면 일씩 줄어드니까 마이너스 일이지. 그지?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응. 그러면 요거 가지고서 우리가 식 세워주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 원 플러스 우리가 지금 에이케이 번째를 찾을게. n은 여기 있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 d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돼. 그럼 봐봐. k에 일 집어넣으면 요게 사라지면서 n만 남지. 그지? 내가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되면서 요렇게 되는 거 보이지? 어, 그래서 요런 식이 되는 거야. 이해됐어? 어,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얘는 뭐가 되냐면 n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요게 일반항이야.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 줄 거야. 그치? 곱하기니까 얘네도 곱하기 형태로. 이거가 답이야. 자, 그럼 얘 계산해주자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어, 엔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요거거든. 우리는 k가 미지수야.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좀 지울게. 음, n은 그냥 자연수야. 알겠지? 그러니까 이분의 k니까 n의 n 플러스 일. 됐지? 얘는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k는 뭐야? 음, 육, 육, 아니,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. 요거 해주면 되는 거지? 응. 어, 그거 해가지고 뭐 여기 나, 다 정리해서 A, B 비교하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어, 우리가 여기 뒤에를 보니까 하얀 색깔이 없나? 짜잔. 음. 얘 보니까 일 행에는 일로 시작하고 이 행에는 이 이렇게 시작하지. 그러면 n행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n으로 시작할 거야. 그 다음에 얘는 지금 공차가 얼마냐면 일, 공차 이, 공차 삼, 공차 사. 얘는 공차가 n이겠지. 그지? 그 다음에 얘는 일 행은 항수가 한 개, 이 행은 두 개, 세 개, 네 개 이렇게 되잖아. 그리고 얘는 항수도 마찬가지로 n개가 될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합을, 그러니까 여기 n행의 합을 구해보면 음, 합을 구해보면 이분의 그 다음에 식이 어떻게 되지? 이분의 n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요거지. 그러니까 항 개수는 n개, 초항은 이엔, 그지? 우리 a도 n이야. 그 다음에 어머머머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공차도 n이야. n, n 다시야, n 다. 그럼 얘 어떻게 돼? n제곱 마이너스 n이니까 플러스 n이지. 음. 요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됐어? 이거를 다시 시그마를 씌우란 얘기야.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얘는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 n 세제곱 더하기 n제곱. 어, 근데 여기 n이 아니라 내가 k라고 썼네? 그럼 우리도 k로 바꿔줘야 되겠지. 됐어? 그럼 이분의 일에 이분의 십에 십일에 제곱이 세제곱 공식이지. 얘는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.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지. 됐어?
네.